안녕하세요. 메이저수학학원 김찬엽 부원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수내중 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시험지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삼 학년 이 학기 시험들은 다들 이제 좀 준비를 덜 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고등학교 선행 과정에 맞춰서 조금 이제 내신에는 좀 준비를 소홀히 하는 성향이 있는데, 어, 학교에서도 보통은 그걸 감안해서 좀 내신을 쉽게 내는 편이긴 했는데, 이제 수내중 같은 경우가 항상 작년, 재작년 이러면서 이 학기 시험을 어렵게 내왔었고, 그 다음에 어, 반대로 내정중 같은 경우는 좀 쉽게 내다가 이번에는 어렵게 낸 약간, 약간의 난이도 변화가 있긴 했는데, 이번에 수내중 시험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어려운 문제 없이 어, 무난하게 학교 프린트 정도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정도의 문제를 내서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진 않았을 것 같고, 어, 뭐 그래도 이제 학교 프린트에 있어도 어려운 문제들이 뭐 한두 개씩 있긴 했지만 뭐 이십일 번이라든지 이십사 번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어, 어려운 문제들이 조금 있긴 했겠지만 그래도 풀 수 있었을 수도 있고, 이제 프린트를 좀 열심히 풀었으면, 그리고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뭐 그런 문제 한두 개는 버린다 하더라도 A를 받는 데까지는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그래도 어쨌든 이제 중학교 시험이 다 끝나기도 했고, 그다음에 중학교 시험보다 앞으로 있을 이제 고등학교, 그다음에 고등학교에서 내신 성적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 지금 기간부터 이제 사실 학교에서 시간도 많이 남고 학교에서 뭘 시키는 게 딱히 없으면 거의 뭐 중삼들은 방학이나 마찬가지인 그런 상황으로 이제 남은 십이월, 일월, 이월을 보낼 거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계획을 잘 세워서 어 뭐 선행 나가던 거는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그다음에 수학상하, 이제 공통수학 일, 이가 되는데 공통수학 일, 이 심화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계획을 잡고 어 남은 십이월, 일월, 이월을 보냈으면 하는 어 그런 생각입니다. 어 문제는 뭐 이십일 번 하나 정도 간단히 풀어보고 어 리뷰를 마무리할 건데, 이십일 번 <clears throat> 정삼각형 에이비씨랑 정삼각형 비디씨라는 두 개의 정삼각형이 주어지고, 이제 적당히 선들을 연결해서 이제 이름을 다 붙인 다음에, 그리고 물어본 게 다음 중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을 쓰려면 어, 마주보는, 그러니까 대각의 합이 백팔십 도다, 그다음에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이 문제가 이 문제 자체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하필이면 옆에 있는 이십삼 번에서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직각삼각형에서 봤던 그림, 어, 비슷한데 이것도 직각삼각형인가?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착각해서 틀린 학생들이 좀 많았는데, 예를 들면 지금 정삼각형, 이 정삼각형 두 개를 연결했을 때 이제 그림상으로 약간 착각을 하게 되는 게 비디이가 직각인가? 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비디이가 직각인지 아닌지 좀 헷갈릴 수 있었다면 비에이가 직각은 확실히 아니게 그려져 있는데 이제 뭐 그림이 조금 잘못 그려져 있을 수도 있지라고 하면서 착각해서 직각삼각형, 직각이라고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면 이제 틀리게 되는 이런 경우여서, 그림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려면 이게 지금 임의의 모든 정삼각형에서 성립하는 거니까 혹시 이게 지금 적당한 이런 크기여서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물론 이제 정석으로 풀어야겠지만 약간의 꼼수를 쓴다면 여기 아주 작은 정삼각형을 붙였을 때 이건 절대로 직각이 아니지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어, 그렇지만 일단은 정석으로 풀이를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clears throat> 정삼각형 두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합동인 정삼각형이 생깁니다. 어, 비씨디, 비씨디라는 삼각형이랑 에이씨이, 에이씨라는 삼각형이 에스에이에스 합동인데, 뭐 이거는 일 다시 이 합동에서도 많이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삼 다시 이에서, 아, 이 다시에서 피타고라스 증명 할 때도 보이기도 하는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데, 이 합동이 되게 되면 대응각 같은 게 생겨서 각 디비씨랑 각 씨에이이가 대응각으로서 크기가 같고, 그 다음에 각 비디씨랑 각 에이이씨가 대응각으로서 크기가 같게 됩니다. 그러면 요 두 개 각각의 각의 크기가 같은 걸 보고 이 두 각을 원주각으로 하는 원을 그린다면, 어, 그러면 그 원이, 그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게 될 것이고, 그래서 에이비이디는 여기가 직각이라고 착각했을 때 또, 어, 내접한다고 많이 쓰게 되는데 그게 아니었고, 두 번째 사각형인 디이씨에이치 요 사각형을 그리게 되면 요 네 점을 지나는 사각형을 생각을 해보면 어, 호 씨이에 대한 원주각과 호 C, 호, 아, 호 씨에이치에 대한 원주각과 호 씨에이치에 대한 원주각 두 개가 같은 게 나왔기 때문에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게 돼서 어, 원을 내접하는 사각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씨, 에이씨이디는 여기서 조금 더 이쪽으로 가면서 원주각 형태가 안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 이쪽으로 가면서 어, 실패하기도 해서 어, 이쪽은 <clears throat> 아니게 되고, 그 다음에 씨지에이치에프, 씨지에이치에프 요 사각형은 어, 지금 그림에서 좀 작긴 한데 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 되면서 <clears throat> 여기 사이에 있는 각은 육십 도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점 더하기 x가 백이십 도의 나머지 두 개라서 더해서 육십 도인데, 이 삼각형 비에이치이를 생각을 해보면 양쪽 끝각이 점과 x여서 여기 각, 어, 나머지 한 각, 각 비에이치가 백이십 도가 되고, 그러면 마주보는 각의 합이 백팔십 도가 때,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씨제이에이치에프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되어서 그래서 두 개가 정답이 됩니다. 많이들 세 개로 써서 틀렸는데 에이비이디가 원에 내접하려면 여기가 둘 다 직각이라는 이런 상황이 생겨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어, 이십삼 번에서 그림과 착각을 하지 않고 정확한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되고, 혹시 좀 헷갈린다면 어, 다른 그림을 그려서 네, 확인하는 그런 방법도 있다. 이런 내용이 어, 이십일 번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내중 삼 이 학기 기말고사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